안녕하세요. SCVzzang입니다. 자, 오늘은 코어 staking에서 우리가 이자를 받게 되면 이자를 재예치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까지 이 이자만 우리가 클레임을 받아서 재예치 한다는 걸 모르고 전부 다 다시 예치를 취소한 다음에 다시 예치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리가 최초로, 그러니까 처음 예치하게 될 경우에 24시간이 아닌 이틀 뒤인 오전 9시에 그 이자를 받게 되잖아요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매일 아침 9시에 이자를 받게 됩니다. 즉 최초 청구할 때는 24시간이 아니라 최대 48시간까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다 undelegate 한 다음에 다시 예치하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고, 이자 부분만 우리가 클레임을 받아서 이자만 다시 재예치할 수 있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기본적으로 뭐 이제 대부분 아시겠지만 staking 하는 방법부터 차근차근 짚어볼게요. Staking을 하고 나서 최초 staking 후에 최대 48시간이 지나면, 그러니까 이틀 뒤 오전 9시입니다. 이때 이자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 발생한 이자만 클레임해서 재예치하는 방법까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staking 사이트로 가시면, 자, 이제 staking 사이트는 전부 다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stake.coredao.org를 메타마스크 내 브라우저에서 입력하신 다음에 접속하시면 되고요. 그 첫 화면이 이렇게 됩니다. 지금은 이 코인 예치 수가 4,700만 개가 넘어갔죠. 제가 이거 이틀 전에 정리한 거라서 이틀 전에 사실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좀 이렇게 개인적인 사정으로 오늘에야 올립니다. 그래서 3,900만 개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4,000, 어제 저녁에 4,700만 개까지 늘어난 걸로 확인했었습니다. 자, 우선 처음부터 다시 설명을 할게요. 거기 21에 24라고 써 있는 건 지금 현재 이 staking 웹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자가 24명이고 이 중에 21개가 활성화되어 있다. 거꾸로 3개는 비활성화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. 자, 이 하단에 내려보면 이 하단에 이제 이렇게 검증인들이 나오죠. 이 검증자들 중에서 우리는 적당한 곳을 선택해서 staking을 하면 되는데요. 보통 커미션과 연이율을 APR을 여러분이 참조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연이율이라고 안 돼 있고 reward rate라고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커미션과 reward rate를 참조해서 커미션은 낮을수록 좋고 reward rate는 높을수록 좋은데 커미션보다 reward rate가 더 우선시하는 게 유리하고요. 그러나 궁극적에는 이것들이 수시로 변하는 값이기 때문에 오늘 유리하다고 해서 내일도 유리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어쨌든 가능한 한 reward rate가 높고 커미션이 낮은 검증자를 선택해서 staking을 하시면 됩니다. Staking 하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validator 14를 선택해서 staking을 하는 걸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커미션은 5%이고 reward rate가 현재 72.56%로 되어 있는 얘를 선택해서 나는 staking을 한다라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럼 이 validator, 죄송합니다. Validator 14를 선택을 클릭을 해주시면 자, 이렇게 DAO validator 14라고 뜨고 밑에 delegate라고 있습니다. 이 delegate를 클릭을 해주시면 자, 이렇게 몇 개를 staking 할 거냐라고 나옵니다. 거기에 staking 할 개수를 입력하신 다음에 밑에 delegate를 눌러주시면 staking이 완료가 되고요. 내가 staking 한 내역을 확인하거나 또는 그 staking 한 validator에게 추가로 staking 하기 위해서는 자, 요 우측 상단에 있는 삼선 메뉴를 클릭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삼선 메뉴 클릭하시면 자, 이렇게 my staking이라고 아마 뜰 겁니다. 또는 최초의 지갑 연결이 만약에 해제됐다면 지갑 연결하라고 나올 거고요. 그 주황색 지갑 연결 버튼 누르면 이와 같이 밑에 주소 입력이 주소가 보이고 위에 my stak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my staking이라는 글귀를 클릭을 해주시면 자, 이렇게 자신이 예치한 validator가 보입니다. 지금 현재 이 화면에서는 자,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저는 1231.9개를 staking을 했고 staking한 validator 검증자의 수는 총 2개에다가 분할해서 나눠서 staking을 했다 이 뜻입니다. 코인 2라고 되어 있잖아요. 이거는 내가 검증자 2명의 검증자에게 코인을 위임했다라는 뜻이고요. 그 옆에 hash는 아직 우리 구현이 안 돼 있죠. 비트코인 hash rate를 위임하는 경우에는 그 hash 부분에 검증자 수가 표시가 됩니다. 그리고 reward는 아직 발생하지 않은 상태였고요. 이자 부분은 여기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. 그리고 하단에 보면 내가 staking한 검증인 목록이 이렇게 뜹니다.
이 검증인 목록 있잖아요. 이 체크박스 돼 있는 얘를 손으로 왼쪽으로 쭉 끌어당기면 우측에 메뉴들이 있습니다. 그 메뉴 중에 맨 끝에 보면 이렇게 내가 예치한 두 개의 검증자의 delegate와 undelegate가 나옵니다. 여기서 추가로 이미 내가 예치했던 검증자에게 추가로 예치하려면 여기 있는 이 delegate 버튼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을 설명하는 이유가 바로 이자가 발생했을 때 얘기인데요. 자, 이자가 발생하게 되면, 자, My Staking을 눌렀을 때 여기 이자가 예를 들어 3개의 코어가 이자가 발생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러면 이 상단에 주소 있는 부분 있죠. 이 주소 옆에 클레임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staking을 해지하지 않아도 이 클레임 버튼만 눌러서 이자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최초 staking하고 나서 이틀 뒤부터 이제 이 클레임 버튼이 생기고요. 24시간마다 그 이후로는 24시간마다 매일 아침 9시에 여기에 클레임 버튼이 생깁니다. 이 클레임 버튼을 누르면 예치한 건 그대로 유지되고 이자만 받게 됩니다. 이자를 만약에 제가 클레임 버튼을 누르면 이 세 개의 코어를 받게 되고요. 지갑에는 세 개의 코어가 표시가 됩니다. 그러면 이 세 개의 코어를 놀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얘를 재예치하려고 합니다. 이 재예치를 바로 위에서처럼 이렇게 내가 이미 예치한 delegator 얘를 이렇게 왼쪽으로 쭉 끌어당기면 이렇게 이 맨 오른쪽에 있는 메뉴 중에 delegate라는 메뉴가 나오고요. 자, 얘를 눌러서 이렇게 추가 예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굳이 기존에 staking 했던 걸 해지한 다음에 다시 재staking 하지 않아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나는 다른 validator한테 staking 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최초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여기 최초 화면에 돌아오셔서 하단에 있는 validator 이 목록 중에 또 다른 걸 선택해서 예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정리를 하면, 자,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My Staking을 확인하시고 이자가 발생이 되면, 자, 이렇게 여기 이자 부분이 발생이 되면 이렇게 밑에 있는 본인의 이미 예치했던 validator에게 추가 예치를 할 거야 라고 결심한다면 이렇게 왼쪽으로 끌어당긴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delegate 메뉴를 눌러서 추가로 다시 이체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포인트는 이 이자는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치는 최소 한 개 이상부터 됩니다. 그래서 이자가 발생했을 때 여러분이 한 개가 안 되면 어차피 재예치가 안 되기 때문에 이자분이 한 개 미만인 경우엔 굳이 클레임을 청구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 청구할 때마다 수수료가 들어가는데 미리 0. 예를 들어서 뭐 0.5개가 돼 있는데 그거를 클레임 받는다면 어차피 그건 지갑에서 놀리게 되기 때문에 굳이 매일 받으실 필요는 없고요. 자, 한 개 이상이 됐을 때는 이자 부분에 클레임을 받아서 그 한 개를 다시 재예치를 하는데, 기존에 예치했던 걸 해지하고 다시 한꺼번에 예치한다면 그때부터 다시 48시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불리합니다. 그래서 이미 미리 예치했던 것들은 그대로 두고 이자분만 추가로 예치하면 됩니다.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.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셨다면 앞으로는 예치했던 건 해지하지 마시고요. 해지했다가 재예치하게 되면 다시 48시간 후부터 정확하게는 최대 48시간이죠. 어쨌든 이틀 뒤 아침 9시부터 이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. 이자 부분만 한 개 이상이 됐을 때 클레임을 받아서 재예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